결국 나는솔로16기 영숙 채널을 담당하던 편집자가 커뮤니티 사이트에 장문의 글을 남겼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여러분의 예상대로 밤새고 아침에 엄청 울고 눈은 퉁퉁 부어 더 산돼지 되고 신랑에게 여기 금지 처분받고 하지만 자꾸 악플 걱정은 되고 우선 살찐 건 너무 팩트라 반박을 못한다. 몇몇 분은 컨텐츠도 제안해 주셨다. 고려해보겠다. 사실 좋은 마음으로 해보려고 했던 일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다. 속상한 마음으로 올린 글이 큰 파장을 일으킬 줄 몰랐다고 합니다. 그 점 너무 죄송하고 너무 방법이 잘못됐었던 것 같다. 수익 때문에 아니란 거는 규민 씨가 아마 제일 잘할 거다. 소통의 문제였고 서운했다고 한 점, 해지 끊기 전 말하고 끊는 게 순서 아냐고, 차라리 직접 말했으면 일이 이렇게 커지진 않았을 텐데 제가 바보같이 삐져서 DM도 씹었고 스토리도 티내서 규민 씨도 오해했나 봅니다. 그리고 자기는 웹디자이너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도 했습니다. 수익 관련해서 한 팬이 질문을 했는데 그녀는 이렇게 답변을 했죠. 현재도 그녀는 여러 답변을 하고 있는 상태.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한번 보시고, 현재 댓글 반응은 백규민과의 카톡 원본 본인이 올린 게 맞아요? 어제 망두가 영상 올린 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답답하다는 댓글 남기고 이스스로 카톡 올린 거야. 글 쓸 줄 모르고 위에 충고글 썼는데 나쁜 일은 있고 본인도 이제 상대를 공격하려는 일은 하지 말고 스스로 발전시킨 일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. 상철이 왜 언파람 크크크. 상철이 당신한테 뭘 잘못했다고 크크크. 님이 뭔데 유튜브 쉬고 싶다는 사람에게 동서 언급하시는데요. 그냥 팬이라면서요. 진짜 무섭다. 알겠으니 여기서 마무리하고 일상으로 돌아가요. 남편분이 현명하시네요. 제발 스톱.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.